물가 둔화가 좀 확신하기 전까지는 금리 인하를 보장하지 못한다라고 말씀을 하면서 좀 신중한 스탠스를 취했는데,
네, 안녕하십니까. KB국민은행 자본시장 영업부 한만규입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이코노미스트 이민혁입니다.
네, 이제 전주 동향 좀 살펴볼 건데, 첫 번째로는 달러 환율이 저번 주 금요일 날 좀 갑자기 급락했죠. 좀 급락하면서 1320원대 이하로 마감한 것 같은데, 그거에 대해서 좀 한마디 해주실 수 있을까요?
네.
네.
네, 우선 지난주에 미국 증시가 굉장히 좋았죠.
뜨거웠죠.
네, S&P 500 지수도 5150포인트 돌파하면서 사상 최고치 기록했고, 미국 증시도 좋았는데 일본 증시도 괜찮았어요.
네. 네. 다 괜찮았네요.
네, 일본 증시도 니케이 지수가 이제 4만 선을 돌파하면서 또 사상 최고치 기록했죠.
네. 그쵸. 네, 네.
이런 부분이 좀 위험 선호 심리로 이제 작용하면서 워낙 강세 요인으로 작용한 것 같고요.
자리가 좀 됐고,
증시도 좋았지만 또 이제 파월 의장 발언도 있었습니다. 파월 의장이 이제 지난주에 의회에 출석해서 앞으로의 통화정책 방향에 대해서 좀 이렇게 설명하는 자리가 있었는데, 물론 이제 통화정책에 대해서 물가 둔화가 좀 확신하기 전까지는 금리 인하를 보장하지 못한다라고 말씀을 하면서 좀 신중한 스탠스를 취했는데, 그와 동시에 그래도 올해 중으로는 좀 금리를 내리는 게 적절치 않겠느냐라고 발언한 부분이 좀 시장에서 굉장히 완화적으로 해석되면서 달러가 좀 약세를 보였습니다.
네.
그리고 이제 고용 지표도 발표됐었죠.
네.
비농업 고용도 있었고 실업률도 있었는데, 제가 이제 개인적으로 생각하기에는 좀 미국 노동부의 이제 구인 이직 보고서에 좀 더 주목을 하고 있어요.
네.
구인 건수가 이제 886만 명, 실업자 수는 한 612만 명 나왔는데, 이 의미가 최소 이제 미국 내에 아직까지는 한 270만 개 이상의 일자리가 남아있다는 소리거든요.
단순 계산하면 그렇네요. 네.
그렇죠. 네, 여전히 이제 노동시장이 타이트하다는 것이기 때문에 이런 부분이 좀 임금 상승을 부추길 수 있고, 이게 이제 인플레이션 압력이 이어질 수도 있어서 연준의 좀 금리 인하 명분을 약화시키는 요인이라고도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네, 그렇다면 금주 이제 중요한 이벤트 한번 좀 짚어주시고 각각 이벤트에 따라 좀 어떻게 움직일지도 정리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
네, 이번에도 역시 미국입니다. 지난주 이제 고용지표에 이어서 이번 주에는 미국 2월 소비자 물가 발표가 있고요.
네. 매우 중요하네요. 네.
네, 그리고 이제 목요일에는 2월 소매 판매 지표가 있는데, 이 지표들이 사실 왜 중요하냐면 그 다음 주에 있을 3월 FOMC에서 확인할 수 있는 마지막 경제 지표라는 측면 때문에 굉장히 중요할 것으로 보이는데요.
네. 네.
우선 화요일 저녁에 발표되는 미국 2월 CPI부터 설명을 드리면, 우선 다음 주 빅 이벤트인 3월 FOMC의 전반적인 좀 분위기를 결정하는 키포인트가 될 것 같아요.
네.
네, 우선 시장 컨센으로는 전월비 기준 한 0.4% 상승하면서 지난 1월에 0.3%보다 오히려 좀 상승폭이 확대될 것으로 전망이 되고 있는데, 사실상 이제 서비스 부분의 인플레이션 압력이 여전히 강하다는 점, 국제유가가 사실 지난달에 WTI 기준으로 3% 이상 오른 측면에 좀 에너지 물가를 자극할 수도 있어서 이렇게 좀 높게 예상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.
음, 음,
네, 하지만 좀 더 장기적인 관점에서 보면은 물가 둔화 추세 자체는 계속 이어지고 있기 때문에 이번 주 CPI가 좀 예상에만 부합하는 결과가 나온다면은 뭐 시장에 미치는 영향은 좀 그렇게 크지는 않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고요.
음,
그리고 이제 목요일 저녁에는 2월 소매 판매 소비 지표죠.
네.
네, 굉장히 이제 또 중요한 지표가 발표되는데 우선 1월보다는 전반적으로 좀 양호할 것 같아요.
음.
우선 1월 소비가 굉장히 안 좋았고 그에 따른 좀 기저효과가 있고, 그리고 실질 임금이 여전히 좀 플러스인 측면, 그리고 뭐 미국 증시도 좋았기 때문에 이런 부분이 소비 심리에도 좀 양호하게 긍정적으로 작용하면서 소비도 2월에는 좀 반등할 것으로 보이는데, 하지만 이제 물가와 마찬가지로 소비도 좀 더 긴 시기에서 보면은 전반적으로는 좀 둔화되고 있는 추세이기 때문에 뭐 시장 예상을 굉장히 큰 폭으로 뛰어넘지 않는 한 좀 연준의 완화적인 스탠스도 뭐 계속 좀 지속되지 않겠느냐, 이럴 가능성이 높다고 생각합니다.
네, 그럼 가장 중요한 금주 전망치, 좀 상방과 하방 요인 이렇게 나눠서 한번 정리해 주시죠.
네, 하방 요인으로는 이제 미국 증시가 다시 한번 또 최고치를 경신하면서 위험 선호 심리가 확산될 경우 환율이 더 떨어질 수 있을 것 같고요.
음,
근데 아무래도 이제 상방 요인으로는 미국 2월 소비자 물가가 시장 예상보다 좀 더 높게 나올 경우에 연준의 스탠스도 좀 긴축적으로 다시 변할 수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이 상방 요인으로 작용할 것 같습니다.
네.
미국 물가와 소비 지표에 대한 경계 심리는 남아있지만 뭐 연준의 완화적 스탠스가 한동안 좀 유지될 것으로 보이기 때문에 좀 달러도 약세를 보이면서 달러 환율 이번 주는 1,300원에서 1,340원으로 전망합니다. 네, 지난주 ECB가 통화정책을 좀 동결했는데 아직은 좀 금리 인하가 이르고 유로화가 여전히 강하다는 측면에서 이번 주 유로원 환율은 1,430원에서 1,460원으로 예상합니다. 네, 엔원 환율 같은 경우는 이제 BOJ의 통화정책 전환에 대한 기대감이 커지긴 했지만 아시아 통화가 전반적으로 다 같이 강세라는 측면에서 지난주와 비슷한 880원에서 910원으로 예상합니다.
네, 이상으로 똑똑한 환율 이야기 환율똑톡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